계속 말씀드리지만 정책은 집값을 잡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앞으로도 다주택에 대한 규제는 강해질 건데, 다주택에 대해서는 대출도 조금 해주거나 거의 안 해줄 거고, 보유세도 올라갈 거고 양도세도 늘어날 수 있다. 이 고가주택 기준이 조금 올라갈 것 같다. 다주택보다는 1주택이나 일시적 1가구 2주택으로 바꾸려고 할 거고, 똘똘한 한 채는 더 가속화 될 건데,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6월 이후에 아파트 시장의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자, 6월 대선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한 달도 안 남았는데 이제 6월 이후 집값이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6월 이후에 집값이 어떻게 될 것이고 내가 어떤 전략을 써야 될 것인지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민주당은 정해졌고 국민의힘도 내일 정해지는데 한덕수 총리가 나와가지고 좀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전체적으로 이제 색깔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부동산 관련 정책들이 대동소이할 겁니다. 근데 이제 그 와중에 이제 유력한 대선 후보인 이재명 씨가 페이스북에다 올린 글이 있어가지고 그거 가지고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자, 우리나라에는 이제 크게 민주당하고 국민의힘이 있죠. 항상 그랬지만 민주당 쪽하고 국민의힘 쪽은 부동산 쪽의 색깔이 달라요. 제일 중요한 거는 아파트 가격에 가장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 공급하고 금리라고 그랬죠. 금리는 대통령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공급에 대해서만 딱 이야기해 보면, 민주당은 신도시를 주로 짓는 쪽으로 많이 하죠. 그래서 문재인 때도 3기 신도시 나왔고, 이재명 민주당 후보는 스마트 4기 신도시 이렇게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공주도로 뭔가를 많이 하려고 그래요. 공공이 주도로 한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국가에서 한다는 거고, 그러면 이제 채권을 발행해갖고 세금으로 하는 거지. 세금으로 하는 거니까 국가 부채가 올라갈 수 있거든. 나 참 이상해. 국가 부채 맨날 걱정하면서 이제 공공주도로 한다는 게 어쨌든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은 외곽에다가 신도시를 짓는 것보다는 기존의 도심을 재생하는 걸 좋아합니다. 그래서 이게 재개발 재건축이죠. 민간 주도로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그래서 이제 민간이 집을 지을 수 있는 환경을 자꾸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많이 해요. 분양가 상한제를 하면은 사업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국민의힘 쪽에서는 계속 분양가 상한제를 없애려고 하는 거고, 외곽에다가 신도시를 계속 짓는 것보다는 이제 앞으로 수축의 시대니까 도심을 재건축 재개발하려고 노력을 많이 합니다. 공급 정책은 다 이렇게 큰 틀에서 보면은 민주당이나 국민의힘이 그동안에 꾸준히 추진해 왔던 게 있기 때문에 그 틀을 크게 벗어나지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는 대통령은 한 번밖에 못 하잖아. 대통령이 되고 나면은 자기의 생각을 펼칠 수는 있지만 그 다음 대통령이 자기 쪽에서 나오게 도와주는 역할도 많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기존에 하던 정책을 계승하고 거기서 조금 변형을 주는 그런 쪽으로 많이 하지 않습니까? 이런 게 중요하다.
아파트는 망고쌤.
자, 그래서 이제 얼마 전에 페이스북에 나온 이야기들을 가지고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사실 공식적으로 이게 뭐가 나온 건 없어요. 되게 조심하고 패를 안 까는 것 같아요. 어차피 될 건데 뭐 굳이 내가 뭐 이야기 해갖고 민심을 건드릴 필요 있나, 약간 이런 느낌인 것도 있는데, 이재명 후보 페이스북에는 서울의 노후도심 재개발 재건축 진입장벽을 낮추고 용적률 상향과 분담금 완화를 추진할 것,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좀 색다른데 기존에 국민의힘 쪽에서 하던 이야기하고 비슷하잖아요. 그런데 비슷하면서도 조금 다른 이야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제4기 신도시인데 스마트 신도시를 개발을 준비해 청년과 신혼부부 등 무주택자들에게 쾌적한 주택을 공급하겠다. 이 이야기는 외곽에다가 싸게 지을 테니까 돈 없잖아. 외곽에 나가서 GTX 타고 들어와라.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기존에 민주당에서 하던 건데 요게 좀 다른데 저는 이렇게 받아들였어요. 공공주도로 여기 뒤에 보면은 주택을 공급 많이 한다고 나오는데 사실 도심에서 공공주도로 뭘 하기가 되게 어렵습니다. 역세권의 이제 청년주택 이런 것들은 작은 땅에다가 지을 수는 있지만 중산층 이상들이 찾는 아파트를 대규모로 공급하는 거는 땅 확보 자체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재개발 재건축을 하면서 용적률을 올려주고 기부 체납을 많이 받는 거죠. 공공임대 아파트로. 그렇게 해서 공공의 포지션을 늘리는 거죠. 그러니까 뭐냐면 국민의힘도 똑같아요. 국민의힘 쪽도 하면은 공공임대를 내놓으라고 해요. 그런데 민주당 쪽은 더 많이 내놓으라고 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용적률을 올려주면서 올려준 거 대비해서 더 많이 공공임대를 달라고 할 건데, 사실 용적률을 안 올려주고 임대를 많이 달라 그러면 재개발 재건축 잘 안 하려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걸 올려주고 공공임대를 많이 내놔라. 그러면 추진하는 데가 좀 생길 것 같긴 한데, 제 생각인데 이렇게 하면 고급 주거 비싼 데에서는 임대 많이 넣으라 그러면 추진에 좀 깨우뚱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압구정동에다가 공공임대 많이 넣으라 그러면 압구정동 사람들이 하겠어요? 그런 문제는 조금 있을 것 같고, 반대로 외곽에 지금도 공공임대 어느 정도 넣는 데는 재개발 재건축이 좀 속도가 좀 빨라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또 있는데요. 여기 보시면 새로운 정부가 들어서면 공공 분야에서 빨리 현장의 공급을 늘릴 계획을 갖고 있다. 정부 주도로 공공임대주택 등 앞당겨서 건설하는 정책적 판단을 할 수 있다고 강조했다. 사실 이게 아까 말씀드린 거죠. 공공이 뭐 할 수 있는 게 별로 없어요. 외곽에다가 공공임대 같은 걸 많이 넣는 거고 이런 건데, 도심에서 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된다? 재개발 재건축에서 하면서 용적률 올려주고 뺏어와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제 용적률 많이 올려줘야 많이 뺏어올 거 아니에요. 그 이야기다 이거예요. 근데 사실은 이게 페이스북에 올라온 이야기고 확정도 아니야.
그래서 일단 뭐 기존의 민주당이랑 비슷하게 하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고, 이제 논란이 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이야기도 안 해. 국토보유세 이런 거 이야기는 안 하는 걸로 봐서 일단은 그 부분을 안 한다는 게 아니라 그냥 이야기를 안 하는 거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하고요. 항상 그렇지만 재건축 재개발 해준다 그랬더니 진짜인 줄 알더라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갈피를 잡을 수 없다는 게 그게 가장 큰 문제다. 하지만 큰 틀에서 민주당이 해오던 거랑 크게 다르지 않을 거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자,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 보면 결국에는 이제 공급은 그렇고 규제 이야기인데, 규제는 결국에는 지지층이 다주택을 싫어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다주택이 민주당을 지지하는 비율도 매우 낮을 거고 하니 앞으로도 다주택에 대한 규제는 강해질 건데 여러 가지 규제가 있죠. 대출도 있고 세금도 있고 뭐 양도세를 올린다든지 청약의 당첨 확률을 낮춘다든지 여러 가지 규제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은 세금하고 이제 대출 규제가 될 건데, 다주택에 대해서는 대출도 조금 해주거나 거의 안 해줄 거고 보유세도 올라갈 거고 양도세도 늘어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보유세는 이제 이게 문제인데 고가주택 기준을 12억, 15억 이상을 고가주택으로 봤는데 이 고가주택 기준이 조금 올라갈 것 같다. 15억이나 20억으로 올라갈 것 같다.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동안에 민주당을 지지하는 사람들도 이제 40, 50대가 많단 말이에요. 그분들도 10억 이상 되는 집들을 많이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쪽을 건드리기는 쉽지 않을 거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다주택자들은 계속 포지션을 다주택보다는 1주택이나 일시적 1가구 2주택으로 바꾸려고 할 거고, 그러면 이게 똘똘한 한 채는 더 가속화 될 건데 너무 비싼 거를 가지는 것도 또 문제가 되고, 추가로 이제 집이 계속 오를 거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이 공급을 한다고 해도, 사기 신도시 한다고 해도 다음 정권이 아니고 다다음 정권에서도 되면 다행이에요. 문재인 정부에서 3기 신도시 지정했던 거 2026년에 입주한다 그랬는데 지금 분양도 거의 못했단 말이에요. 그죠? 그런 거 보면은 이번 4기 신도시도 6월 3일 이후에 들어오는 정권 말고 그 다음 정권 말미에 돼도 다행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뭐냐면 이 공급 정책은 크게 지금 상황을 바꿀 건 아니고 아주 미래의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미래의 이야기. 그러니까 제 이야기는 계속 집값은 오를 거란 말이지. 집값은 오를 건데 집이 오르면 규제가 들어오니까 다주택자들 규제는 늘어날 거고, 너무 비싼 집에 대해서는 보유세가 늘어나고 할 거니까 아무래도 이제 비싼 집보다는 좀 더 싼 집, 10억에서 20억 사이 이쪽이 더 뾰족하게, 강남만 지금 뾰족하게 올라가는데 광진구, 성동구 이런데 동대문구 이런 쪽으로 이제 상승이 빠르게 확산되지 않을까. 마포나 성동구도 이제 20억 이미 넘어가 버렸으니까 10억대 있는 그런 지역들이 빠르게 반등하지 않을까. 추가로 조정지역도 계속 확대 지정될 거거든요.
조정지역이 확대 지정되면 그 조정지역 외쪽으로 풍선 효과가 넘어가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이제 6월 이후에 아파트 시장의 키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상황에 맞춰가지고 전략을 잘 짜시기 바랍니다. 굳이 내가 무주택이나 1주택인데 여러 채 사가지고 다주택의 길로 들어오는 것보다는 정리가 된다면 1주택이나 2주택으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이고요. 내가 꼭 다주택을 해야겠다, 한 두 개 정도는 정리가 절대 안 된다. 그렇다 그러면 보유세라든지 종부세라든지 취득세에서 좀 자유로운 그런 상품들 있잖아요. 예, 입주권 같은 거, 그런 것들을 좀 관심을 가져보시면 어떨까. 서울의 제재에 관심을 많이 가져보시라. 후기 제재. 그래 보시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파트는 망고쌤.
계속 말씀드리지만 정책은 집값을 잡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이게 중요합니다. 누가 대통령이 돼도 시장을 망가뜨리지 않는 이상 집값을 잡을 수는 없고 돈의 흐름을 바꾸는 거예요. 돈의 흐름을. 누가 대통령이 돼갖고 집값을 잡겠다고 선언했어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집값이 다운되는 게 아니라 돈은 그대로 있는데 이게 다주택자들을 계속 규제하니까 1주택이나 일시적 2가구 주택 위주로 시장이 돌아가게 되는 거고, 비싼 지역을 누르면 그보다 좀 싼 데로 또 온기가 퍼지는 거고, 이런 식으로 될 거다. 그래서 징벌적 과세와 조정지역 확대, 이게 강남 위주로 오르던 거를 전체적으로 상승을 퍼지게 만드는 그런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집값을 잡는 게 아니라 그래서 돈의 흐름을 강남 쪽에서 다른 쪽으로 흐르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될 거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어릴 때 우리 집 밑에 작은 또랑이 하나 있었는데 물이 거의 안 흐르거든요. 그래서 그 어릴 당시에 다목적 댐이라는 게 되게 유행을 했어요. 그래서 댐을 만들어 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작은 개울에다가 흙을 가져와 가지고 돌을 쌓아서 이렇게 물을 막아봤어요. 막아보니까 물이 조금씩 흐르니까 이제 한참 동안 물이 서서히 차면서 물이 막히는 거야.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았는데 잠깐 시간이 지나니까 점점 물이 쌓이는 거죠. 흙을 더 쌓아가지고 점점 높이 올렸는데 결국에는 이 작은 또랑의 물도 시간이 지나니까 다 막을 수가 없더라. 그래서 그 어린 마음에 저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 아, 물을 다 막을 수는 없구나. 그래서 일부를 계속 흘려줘야지 이 댐이 유지가 되는 거지. 이 계속 욕심에 물을 하나도 안 흘리고 계속 막으려고 그러다 보면 결국 댐이 터지는구나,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물이 유동성하고 똑같은 거 아닌가. 규제라는 거 댐으로 막아봐도 결국에는 모든 걸 다 막으려고 그러면 댐이 무너지고 만다. 그래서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한쪽으로 물을 흘려야 되는데 다주택 쪽으로 흘릴 건지 1주택 쪽으로 흘릴 건지 생각해보면 너무나 자명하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현명하시니까 좋은 결정하시리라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